했어요. 팔 년 동안 하면서 네트워크가 이렇게 진짜 사람에게 이로움을 주고 남에게 피해주는 거 아니고 진짜 내가 좋고 남이 좋고 모두가 함께 좋다라고 하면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독일 피엠을 해보니까 제가 전사에 팔 년을 열심히 하면서 남한테 피해주는 거 아니고 좋은 거 좋다라고 알렸는데 이런 혜택이 된다고 하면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열심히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소득 곡선 보셨지만 다른 네트워크는 카드 돌려막기 하다 네트워크 하면 집안 말아먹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왜냐면 제품의 차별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주는 과정에 있어서 두 시간이 걸리고 한 시간이 걸리고 갈바님 문지르고 씻고 벗고 팩 바르고 두 시간 걸리는 거예요. 근데 피엠은 주스 한 잔 마셔봐 하면 끝나기 때문에 이게 오늘 내가 마셔봤어요. 그럼 집에 가면 내 가족들한테 바로 먹이는 거예요. 근데 가족이 몸에 변화가 왔다? 그러면 그때부터 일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빠르게 제품의 확산 속도, 그리고 단 한 명만 소개해도 소득을 주는 신기한 피해, 이 보상이라는 것 자체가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는 거죠. 저는 피엠을 만나서 진짜 단기간에 일 년 안에 제 인생은 완벽하게 바뀌었어요. 저한테 알려준 제 친구는 차를 바꾸고 싶어가지고 피엠을 했는데 차도 바꿨지만 인생도 바뀌고 바뀌었고 삼십육 년 했던 미용실을 접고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더라고요. 이게 피엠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피엠을 보상을 알리기 전에 혹시 독일 피엠 제품 그 뭐죠? 실험 안 보신 분 계신가요? 커피믹스 실험 한 번도 다 안 봤다. 안 보신 분 안 계시죠? 전부 다 보셨죠? 커피믹스 실험, 오메가쓰리 실험도요. 조금 이따 끝나고 나면 한번 보시고 가세요. 오메가쓰리라는 게 기름이잖아요. 기름을 캡슐을 툭 떨어뜨려서 물에다 넣으면 기름이니까 둥둥 떠야 돼요. 물 위에. 그런데 물이 돼버리는 거죠. 물보다 입자가 고와요. 그래서 마이크로 솔브라고 하는 거고 물속으로 쏙 들어가서 쓸개를 떼는 사람이 먹어도 흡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 분 안에 내 세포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일들을 내 몸속에서 하거든요. 그리고 가장 핵심인 게 이 회사의 제품이 요거랑 요거죠. 다른 걸 아무것도 안 먹어도 요건 꼭 먹어. 그게 뭐냐면 우리 인간은 자연 치유력이라는 걸 가지고 태어나요. 그런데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먼지 끼고 때 끼고 해로운 거 먹고 안 좋은 환경 속에 살다 보니까 자연 치유력이 다들 망가졌어요. 그러면 치유를 시키려면, 다시 회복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막힌 혈관 뚫어야 되고요. 막힌 혈관 뚫어야 되고 내 세포가 필요한 공장에 재료를 넣어줘야 돼요. 공장이 돌아가려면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오십육 가지 야채 과일을 내가 날마다 관리해서 먹는 것도 사실 너무 힘들거든요. 쉽지 않아요. 갈아서 먹잖아요. 죽상이고요. 내 세포 속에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독이 쌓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요거 한 파로, 한 포로 모든 거를 바뀌어버리죠. 내 세포 속에 영양을 넣어주고 유산균 따로 안 먹어도 해결을 해주고 식이섬유가 열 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드시면 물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장이 건강해지니까 당연히 다른 장기까지 건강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필수이기 때문에 요새 젊은 암 환자들 정말 많거든요.
걔네들이 못 먹어서 암 걸리는 게 아니라요. 밖에서 희한한 거 먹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포는 먹긴 먹는데 세포가 굶주려 있어. 굶주린 세포에게 먹이를 주는 게 이 제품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파워 칵테일 반드시 드셔야 되고요. 아까 설명하셨지만 미네랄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이 십오만 가지잖아요. 부족하면 구백 가지 질병이 생긴다. 근데 칼슘, 비타민 D 주사 따로 안 맞아도 요 안에 싹 들어있습니다. 이게 부족하잖아요. 미네랄이 부족하면 잠 못 자고 예민해지고 싸움 잘하고, 그리고 우울증 걸리고 남하고 신경이 날카로워져 싸움 잘하게, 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손톱까지 아주 건강한 손톱으로 바뀌는 게 이 미네랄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 생성이 안 되니까 밖에서 넣어줘야만 된다고 하면 어떤 거 넣어줘야 돼요? 안전하면서 흡수력 끝내준 걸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독일이라는 국가가 의료 수준이 우리나라보다 오십 년이 앞서잖아요. 안전한 효과까지 끝내줘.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 나 바로 어깨가 올라갔어. 신기해. 평생 앓았던 편두통이 사라졌네. 여러 결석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그런 것들이 사라졌어라고 하면서 소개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가장 핵심이 이 두 가지 제품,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해드려볼게요. 일단은 수당 종류가 정말로 많아요. 일단 첫 번째 직접 추천 수당. 우리 회사에서 방금 제가 설명을 했지만 내 몸의 재료가 되어주고 하루 종일 쓰고 남은 재를 몸 밖으로 쫓아내는 역할을 얘가 하는 거예요. 이 리스토레이트가 하는 역할이 내 몸의 전기 스위치를 켜주는 거예요. 꺼진 불을 켜주는 거지. 얘가 있, 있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먹어도 에너지로 전환시킬 수가 없어요. 지금 불 켜져, 어두, 어둡잖아요. 불 딸깍 켜는 역할을 내 몸에서 얘가 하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걸 먹는 방법이 소비자가가 한 상자 한 상자에 십팔만 삼천오백 원이고 회원가입을 하면 십사만 육천팔백 원인데 이 회사에서 좀 더 싸게 줄 테니까 싸게 먹고 소개도 해봐. 그게 바로 오토십이에요. 오토십 프로그램은 삼 개월 약정으로 십이만 사천구백육십 원에 결제를 하면 삼 개월치를 선배송으로 하고 지분은 후 결제를 합니다. 선배송 후 결제. 누구나 부담 없이 드세요. 그리고 진짜 좋으면 소개해보세요. 그게 바로 오토십이에요. 오토십은 어떤 식으로 주냐면 삼 개월치 파워 칵테일 세 박스, 리스토레이트 세 박스를 선배송을 하죠. 그리고 돈은 십이만 사천구백육십 원만 결제를 해요. 선배송을 했으니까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당연히 제품이 안 오겠죠. 결제만 십이만 사천구백육십 원씩 결제가 되는데 이거는 카드사에서 할부하면 되지 그거랑은 달라요. 왜냐하면 직불카드여도 이렇게 나누어서 주기 때문에 카드사에서 나눠주는 게 아니라 이 독일 피엠이라는 회사에서 삼 개월치를 돈은 나눠서 내, 내고 부담 없이 일단 싸게 드시고요. 좋으면 소개도 해보세요. 그러면 단 한 명을 소개해도 십 퍼센트를 줄게요. 이게 독일 피엠 회사에 누구나 먹을 수 있게, 있게 한 프로그램이에요. 여기 보세요. 한성주가 액티바이, 파워칵테일하고 리스토리트 먹었던 너무 좋아. 춘향이한테 소개를 했어요. 딱 한 명한테 소개했으면 십 퍼센트를 준다고 했잖아요. 십 퍼센트면 만 이천사백구십 원을 줘야 되는데 이 회사에서는 만 삼천 원을 줍니다. 독일 피회사에서 십 퍼센트는 우리나라가 생각하는 십 퍼센트가 아니라요. 거의 십일 퍼센트에 가까운 수준이죠. 그렇게 해서 제가 칠월 달에 열심히 소개를 했더니 열심히 열 명을 소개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회사에서 한 달 동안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열심히 일한 거에 대해서 다음 달 이십 일에 커미션을 줘요. 그런데 이십 일이 만약에 일요일이다. 그러면 금요일에 주죠. 이십 일 지나서 주는 법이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제가 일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그러면 만약에 열 명 정도 칠월 달에 열심히 해서 팔월 이십 일에 그러면 열 명 했으면 십삼만 원이 나오잖아요. 칠월 달에 했더니 이제 귀찮아. 막 호전반응 나온다고 하고 막 뭐라고 뭐 여기저기서 이야기를 하고 귀찮아서 안 했어요. 열 명 소개하고. 그러면 두 번째 달에 돈이 안 들어와야지 맞잖아요. 그런데 들어온 이유가 뭘까요? 혹시 사장님? 들어온 이유가 뭘까요? 칠월 달에 열심히 하고 팔월하고 구월에 안 했어. 귀찮아가지고. 그런데 삼 개월 동안 돈을 주네. 그 이유가? 그렇죠. 오토십이라는 프로그램 때문에 삼 개월, 삼 개월 거를 먼저 받았으니까 후 결제를 하잖아요. 열 명이 전부 다 결제를 하기 때문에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에 자동으로 십삼만 원씩이 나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멈춰있는 순간에도. 그래서 너무 좋으니까 내가 오토십도 오토십이지만 먹은 사람이 나 혈관도 청소하고 싶어. 다른 혈관, 우리 다른 장기는 고장이 나면 수술로 교체가 되지만 혈관은 죽을 때까지 써먹어야 되죠. 혈관은. 죽을 때까지 써먹어야 되는 혈관을 청소하는 거. 이거는요, 수술로도 교체가 안 됩니다. 내가 먹어서 해결을 해야 돼요. 혈관 벽에 붙어있는 노폐물, 정체된 찌꺼기 싹 풀어버리는 게 액티바이즈. 일명 혈관 청소부. 내 몸에 산소를 공급해준다 그래서 산소주스라고도 불리우는데 이 제품이 하나가 단 한 개가 소개가 됐더라도 삼십사 지브이예요. 지브이는 직접 추천할 때만 계산하는 점수예요. 지브이. 딱 한 명 소개했더니 삼십사 곱하기 십 퍼센트 곱하기 우리는 독일 회사잖아요. 일 유로 천삼백 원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딱 한 개가 소개났는데 사천사백이십 원을 주는 거죠. 나 오토십 먹어 싸게 먹을 뿐인데 단 한 명 소개했더니 사천사백이십 원을 주네. 그런데 액티바이즈는요, 한 개만 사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적어도 최하 세 개, 다섯 개, 열 개 이상을 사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인기 상품인데 얘를 먹었을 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막힌, 손끝 발끝까지 막힌 것을 뻥 뚫어버려요. 그래서 수족냉증, 손발저림, 생리통까지 다 사라지는 게 액티바이즈의 역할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여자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콜라겐, 나 피부 탱글탱글해지고 싶어. 콜라겐을 드시면요, 전신이 탱글탱글해집니다. 이게 머리카락도 나게 해주는 게 콜라겐이에요. 이 콜라겐이 오십오 지브이예요. 지브이 계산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누군가한테 너 한 명 소개했을 때 이거 이렇게 계산하는 하는 방법은 좀 알고 있어야 돼 하고 알려주는 거죠. 십 퍼센트 곱하기 천삼백 원 하면 콜라겐 하나만 나갔는데도 칠천백오십 원. 콜라겐도 한 개씩 사는 사람 없습니다. <laughs> 좋으니까 이걸 먹잖아요. 전신이 매끌매끌해져요. 온 전신이. 피부가.
그리고 이게 눌러보라고 해요. 내 피부 단단한지 눌러봐. 실제로 빠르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좋아지는 거를 한 달 안에 느낄 수 있어요. 다른 콜라겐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인기 상품이죠. 갤링핏. 정말로 인기 많아요. 나 무릎 아파서 못 걸어. 어깨 안 올라가. 목 디스크 때문에 허리 아파서 힘들어. 그랬던 분들이 이걸 드시면 온몸이 부드러워져요. 뼈가, 근육이 부드러워져요. 이 갤링핏 하나가 육십팔 지브이죠. 곱하기 십 퍼센트 곱하기 천삼백 원 하면 팔천팔백사십 원. 자, 하나씩만 소개돼도 이 회사는 내가 오토십 하고 있다라는 이유로 이런 혜택을 주는데 이런 회사는 이 세상에 단 한 군데밖에 없어요. 독일 피엠밖에. 십 퍼센트를 주는 거죠. 그러면 먹고 좋아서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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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어, 나 신기해. 발톱 무좀이 좋아지고 있어. 어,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했네. 나 변비가 사라졌어. 하시는 분들이 끝없이 소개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끊임없는 소개가 사방에서 일어나요. 그러면 내가 진짜 제품이 좋으면 난 딱 한 명을 소개했는데 소개한 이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도 소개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그게 바로 간접 소개예요. 이분도 좋으면 소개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속, 직접 소개한 사람이 많을까요? 간접 소개하신 분들이 많을까요?
간접.
훨씬 많아지죠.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제 거 잠깐 들어가서 봤어요. 제가 이 년 됐다고 했잖아요. 일 명, 일곱 명을 소개했고 여행을 보내준다 그래서 다섯 명을 더 했어요. 직접 추천 보너스, <laughs> 직접 추천하는 사람들을 소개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까 보니까 만 이천사백이십, 만 이천사백이십 명이 됐어요. 일곱 명, 지금 열 명으로 시작한 숫자가 엄청나게 커진 거죠. 이런 제품요, 먹어봐, 이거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독일 피엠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직접 추천 수당만 받는 게 좋아요? 간접까지 받는 게 좋아요?
간접.
간접까지 받는 게 좋잖아요. 그럼 이 회사에서 그러면 오토십만 하지 말고 당신 매니저 도전해보세요. 매니저. 매니저는 천 포인트가 매니저예요. 오토십 십이만 사천구백육십 원 하나가 백 포인트. 그럼 몇 명 있어야 돼요?
열 명.
열 명 있어야 되죠. 열 명 있어야지 천 포인트예요. 근데 회사에서 열 명 안 해도 다섯 명 하고 액티바이즈 세 개씩 사면 백구십육 포인트니까 당신 거 포함해서 이렇게 천 포인트가 돼도 매니저 시켜줄게요. 처음부터 다섯 명 하기 힘들어. 그러면 풀세트라는 매니저 팩이 있어요. 매니저 팩은 오백 포인트인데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매니저로 인정을, 매니저 통과를 시켜줍니다. 오백 포인트. 파워칵테일 여섯 박스, 리스토레이트 여섯 박스 값이 회원가입을 했을 때 팔십팔만 팔백 원이에요. 그런데 만 원을 더 싸게 주죠. 팔십칠만 칠천 원에 주면서 액티바이즈 세 개가 공짜로 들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육 개월 무이자로 하면 회원가로 팔십칠만 칠천 원 육 개월 무이자 하면 한 달에 십사만 칠천 원 정도 나가는데 회사에서 당신 매니저 시켜줄게. 일단 매니저 통과하고 봐. 하고 통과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먹어도 우리 세포의 재생 주기가 육 개월이에요. 그래서 육 개월 전에 나와 육 개월 후에 나는 완벽하게 다른 사람인데, 기왕이면 육 개월 먹어보고 진짜 좋으면 그때 소개를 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누가 체험을 해줬는데 바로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피엠을. 그럼 내가 총알을 쥐고 시작을 하는 거죠. 빨리빨리 먹기 시작하면 먹는 사람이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빠른 속도로 확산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저는 풀, 풀세트를 추천을 해요. 왜냐? 매니저 통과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할 수가 있고 제품이 있으니까 빠르게 너 먹고 좋으면 소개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매니저 통과를 하면 이 회사에서는 매니저가 됐다라는 이유로 오토십만 하고 있는 사람이 매니저 팩 소개할 수도 있죠. 우리 가족들 많으니까 나는 매니저 팩으로 먹을래. 그런데 나는 오토십만 하고 있는 사람이야. 단 한 명만 소개해도 칠만 팔천 원이나 줍니다. 정말 많죠? 풀세트 딱 하나 소개했는데 팔십칠만 칠천 원짜리 가족들 먹인다고 한 명 소개가 났는데 칠만 팔천 원을 주는 것도 정말 많이 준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매니저가 되고 나서 똑같이 매니저 팩이 나갔어요. 그러면 단 한 명만 소개해도 십오만 육천 원. 오토십을 하고 있는 분의 두 배를 주는 거예요. 다섯 명 소개나면 삼십구만 원. 매니저, 매니저가 매니저 팩 다섯 명 소개하면 칠십팔만 원. 수당이 두 배 차이가 납니다. 거기에다가 간접 수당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니저를 일단 달성하고 보자. 그러면 매니저 달성하고 나면 이 회사에서도 매니저를 유지하려면 오토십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그게 대리점 가게 문을 연, 대리점 달성했으니까 대리점 가게 문 열어야 되죠. 문 여는 열쇠가 오토십이에요. 만약에 내가 오토십을 안 했다. 그러면 가게 열쇠가 있어야 되죠. 오토십이 가게 문을 열쇠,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오토십을 먹고 오토십 십이만 사천구백육십 원 먹는 사람 다섯 명이 있으면 이 회사에서는 한 줄만 내려가도 모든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의 첫 번째 조건이 내가 만들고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오토십 먹는 사람 다섯 명밖에 없어요. 그래도 회사에서는 레벨별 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육 레벨 보너스 매니저 달성하고 나 오토십 먹는 사람 딱 다섯 명밖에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회사에서는 당신은 이걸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돼. 좋은 거를 사람들에게 전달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육 레벨 수당이라는 걸 받는데요. 이 회사는 일 레벨은 매니저 한 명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일 레벨이냐. 매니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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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저. 매니저 밑에는 소비자 군단들이 있겠죠. 소비자 군단들이 전부 합쳐서 일 레벨이에요. 일 레벨을 내가 매니저 하나만 만들었다. 매니저 하나 밑에 있는 소비자 군단이 전부 다, 전부 다 일 레벨. 근데 직접 추천으로 매니저를 몇 라인을 만들었다. 그러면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매니저만 돼도요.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사 레벨. 레벨별 수당이 나오기 때문에 아까 우리 서인아 사장님 말씀하셨잖아요. 한 줄로 성공하신 분이라고. 옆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한 라인으로 내려가면서 너무 많은 소득이 생기니까 이거 뭐야, 나 삼백만 원이나 들어왔어. 이거 사업 어떻게 하는 거야? 위에 스폰서님한테 물어보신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천, 천이백만 원 버는 소득자가 되셨는데 누구라도 맘만 먹고 이 좋은 제품을 전달을 하게 되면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내가 오토십만 하고 있다.
오토십은 다섯 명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무한대 백 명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무한대로 직접 추천 수당이 싹 들어와요. 그런데 내가 매니저가 됐다. 오토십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동그라미가 훨씬 커졌죠. 받을 수 있는 수당이 훨씬 커졌는데 매니저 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회사에서는. 그리고 일반적인 그 회사 뭐 바이너리니 뭐, 뭐 두줄 마케팅 있잖아요. 두 명만 하면 되니까 우리는 쉬워. 가장 어려운 게 두 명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회사는 한 날만 내려가도 수당을 다 주거든요. 다른 회사는 짝을 맞춰야 돼요. 저쪽이 수당이 없으면 단 한 푼도 가져갈 수 없는 게 일반적인 보상 구조예요. 근데 피엠은 오토십만 먹고 있어도 십 퍼센트의 수당을 받잖아요. 근데 그런 수당 사람들이 많아지면 당연히 매니저 유지하기 쉬워질 거고 사업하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제가 했던 뉴스킨은요, 사업자 달성하는데 팔백만 원의 매출이 일어나야 일단 사업자가 돼요. 사업자가 되고 나면 사업자 유지를 해야 돼요. 매월 사백만 원의 매출이 일어나야 됩니다. 근데 그 사백만 원의 매출을 하고 있던 사업자들, 뭐 소비자 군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소비자 군단이 나도 사업할래 독립해서 떨어져 나가면 매출이 빠질 거 아니에요. 거기 사백을 또 채워야 돼요. 그러니까 카드 돌려막기 하다 참 힘들다. 그래서 사업하자는 말이 나중에 이 사람 고생할까 봐서 이건 그냥 먹기만 해, 쓰기만 해가 되지 사업 무조건 해가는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피엠은 아는 순간 먹고 좋으면 매니저 도전하세요. 무조건 하세요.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왜냐? 너무 빠르게 제 인생을 바꿔줬고 저랑 함께 하신 분들이 변, 변해 간다라는 걸 제가 실제로 실, 체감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직급 체계가 있어요. 이 회사에서는 주는 게 정말 많은데요. 티피, 아까 매니저가 돼서 천 포인트 아니면 풀세트로 매니저 통과했다. 나처럼 매니저 되고 있는 사람 딱 한 명이 있어도 에스엠이라는 직급이 돼서요. 나를 통해서 일하는 모든 매출에 대해서 직접 추천 수당 주고 매니저 레벨별 수당 주고 리더십 수당이라는 거를 에스엠 직급에 맞는 수당을 또 줍니다. 그리고서 쭉 올라갈 때마다 지금 퍼센테이지가 점점 커지죠. 기왕이면 높은 퍼센테이지 수당을 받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도 육 개월 있다 알았어요. 리더십이라는 게 있구나. 육 개월 있다 알았어요. 아무도 안 가르쳐줘가지고. 보니까 제가 아이엠엠, 브이피가 되면은 십이 퍼센트를 주는 거예요. 브이피가 되고 싶어요. <laughs> 브이피가 되고 싶고 십오 퍼센트를 받는 이브이피가 되고 싶고 이런 걸 도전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직급이 올라가서 수당이 껑충껑충 뛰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회사는요. 아이엠엠 직급 별거 아니거든요. 한 천만 원 좀 넘으면 아이엠엠 직급 달성할 수 있어요. 매니저 세 명만 있으면 되는데 세 명이 한 줄로 쭉 세 명이 아니라 세 줄기에서 매니저가 세 명이 나오면 되는데 직접 추천이 아니어도 돼요. 직접 추천하신 분은 소비자, 소비자, 소비자 저 밑에서 매니저 하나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회사에서는 수당을 주려고 애를 쓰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 아이엠엠이 되면 자동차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고요. 해외 여행을 보내주는데 동남아로 보내주지 않습니다. 유럽 여행을 보내줘요. 그래서 이번에 유월 달에 우리가 여기 이제 유럽 여행을 갔다 오고 또 두바이도 갔다 왔는데 요 직급부터는 회사에서 인정해주는 사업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리더십 수당이라는 거는 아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는 복잡해. 설명하려면 복잡하니까 나중에 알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질문을 하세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번, 이번 달에 이천구백을 받는데 리더십 수당만 천칠백만 원이었어요. 육 레벨 수당, 수당 천백만, 백만 원이 훨씬 넘었고, 이렇게 주는 수당들이 리더십을 무시하면 안 되고 직급에 따라서 받는 수당이 너무너무 많구나. 일단 내가 오토십을 하고 있으면 요것만 받을 수 있지만 매니저가 되면 요것도 받고요. 여기 밑에 갔는데 리더십 보너스는 육 레벨로 끝나지 않아요. 무한대. 자 끝에 마지막 소비자까지 받을 수 있는 게 리더십 수당이에요. 그게 뭔지 자세히 알고 싶으면 끝나고 나서 질문하세요. 그럼 알려드릴게요. 자동차 보너스가 있어서 지금 우리 한복규 사장님도 비엠더블유로 지금 계약을 하셨고, 저기 고유진 사장님도 비엠더블유로 계약을 하셨고, 전부 다 자동차 보너스를 받는데 원래 아이엠엠 직급이 자동차 보너스가 십사만 사천삼백 원이었어요. 그런데 유월에 갔더니 십육만 구천 원으로 올렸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엠엠 직급만 돼도. 그러니까 자동차 기름값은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동차 수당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저는 지피이기 때문에 매월 백삼십만 원씩 자동차 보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면 빠른 승급 보너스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스폰서님한테 배우세요. 빠른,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전부 다 받으실 수, 천만 원이 넘는 빠른 승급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행 혜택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행 보너스 받을 수 있고, 아까 제가 오토십만 하고 있으면 일 번만 받을 수 있지만 내가 매니저가 달성이 돼서 매니저로 출발하면 육 레벨 리더십, 자동차 보너스, 빠른 승급 보너스, 여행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첫 단추를 낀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드시더라도 내가 육 개월 먹어야 건강해지고 하니까 매니저 팩으로 출발하시길 바래요. 왜냐면 크게 비싸지도 않고 육 개월 먹어야 내가 건강해지든가 사업하든가 두 가지 중에 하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니저 팩으로 출발하시고 누군가 단 한 명이라도 소개다 놨다. 그때는 뭐 하셔야 돼요? 가게 문 열어야 되죠. 오토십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때. 아셨죠? 그래서 직급별 평균 수당이에요. 매니저는 한 이십만 원 정도, 에스엠은 사십, 아이엠엠, 엠엠은 육십오만 원, 아이엠엠은 백삼십, 그리고 브이피는 이백칠십, 그리고 이브이피는 오백 정도. 이게 평균 수당이에요. 평균 수당이고, 여기 보시면 건강시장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 몸, 내 몸의 면역을 올릴까, 혈안이 되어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십 년 뒤에 다섯 배가 커진대요. 건강 코로나 금방 끝날 거야. 금방 끝나지 않습니다. 점점 커지고요. 아까 우리 사이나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사람만 할 수 있는 시장 앞으로 급속도로 성장을 할 거고 그 건강기능 시장의 중심에 독일 피엠이 독보적으로 확 잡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건강식품 시장은 독일 피엠으로 지금 다 빨려들고 있어요. 이 시장의 중심에 여러분들이 계셔야 되고, 제가 그 보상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은 이 플랫폼이 대세라서 플랫폼 사업 안 하면 안 돼요. 그냥 연구 개발하는 회사랑 필요한 소비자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연결하는 회사가 정말로 괜찮은 회사인가? 제품이 남한테 욕 안 먹고 진짜 이거 고맙다 소리 들을 수 있는 제품인가? 단 한 명을 소개해도 내가 일한 대가에 대해서 충분히 수당을 주는가 검토가 되셨으면 피엠은 달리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피엠이 돈이 빨리 되는 이유예요. 요 자료를 필요하신 분들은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이 자료 나중에 한번 자세히 보세요. 이제 마지막인데 이제 그 독일이 뭐 휘슬러니 쌍둥이 칼이니 뭐 그런 게 좋잖아요. 사람들 밑에 독일 피엠만 하지 말고 쌍둥이 칼이랑 그런 것도 좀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런 저 독일 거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데 그런 것도 좀 독일 피엠에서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 가지 우물만 끝까지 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리지 않겠습니다. 피엠 인터내셔널은 세계 최고의 제품으로 전 세계 최고, 전 세계 일 위가 되는데 여러분의 집중력을 흐트리지 않는데요. 웰니스 사업으로 끝까지 <laughs> 최선을 다하겠대요. 그래서 여러분을 황제가 되게끔 만들어준대요. 근데 저는 이미 황제가 되어가고 있고요. 저랑 함께하는 사람들이 정말 인생이 빠른 속도로 변해가고 있어요. 이렇게 멋있고 큰 시장, 얼굴 예뻐지는 거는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이잖아요. 아기부터 어르신까지 고령화 시대잖아요. 사람이면 다 먹어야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 안에 지금 우리가 현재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엄청난 기회 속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 돼지도 날아가는 태풍 속에 <laughs> 여러분 함께 성장하셔서 유럽 여행도 같이 가고 함께 남한테 해, 건강을 전달했더니 나머지가 다 한꺼번에 따라오잖아요. 이 기회를 한꺼번에 팍 잡으시고 끝까지 정상까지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